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오랜만에 첫 주말에는 체리와 함께 동물병원을 찾았어요. 누가 어디 아프냐고요? 그건 아니고 바로 수지가 한 살이 된 기념으로 정기검진을 받는 날이거든요. 숲속에서 옷만 입고 나타났던 게 벌써 1년 전이라니. 수지는 야생에서 나타나 어느덧 제 품에 꼭 안긴 애교쟁이가 되었는데요.
예방주사.
내가 어디 아프대?
안 아프대. 그냥 예방주사 맞아야 돼. 백신. 말해봐, 백신.
아이고, 수지 보호자 아니랄까봐 수지가 아파서 온 줄 알고 걱정 가득한 표정. 걱정 마. 아파서 온 게 아니라 안 아프려고 예방주사 맞을 거니까. 건강한 심장 소리도 듣고 주사 한 방 따끔. 오, 수월했는데? 두 번째 주사 한 방은?
All right, one more. Oh, I know. Oh, it's all right.
I know, sorry.
It's all, I know.
That one burned a little bit. You're okay.
I'm sorry. It's cold. I know.
주사가 끝나자마자 바로 수지를 어루만지는 체리.
일로 외워줄게. 외워주겠어.
집에 들어오자마자 체리가 가장 먼저 하는 것도 수지 챙기기인데요.
어, 수지 병원 갔다 온 거야? 어이구, 주사 두 방이나 맞았다고? 아팠겠다. 힘들었겠다.
막내 수지가 걱정되는지 그 뒤를 쫄쫄 따라다니는 큰 오빠 왕자. 이렇게 졸졸 따라다니는 모습은 처음인데요. 수지가 귀찮아해도 하루 종일 쫄쫄 따라다닌 왕자였답니다. 아기 고양이였던 수지가 1년 만에 성묘로 훌쩍 큰 만큼 아기에서 어느덧 어린이로 성장한 체리.
체리 애기야?
아니, 어인이야.
어린이야?
이런 모습을 보며 다 컸다 싶었는데요. 다음날 오후에 찾은 동네 도서관. 동네 미국 아이들을 보고는 갑자기 겁을 먹은 걸까요?
아니, 한국에
응? 뭐 하고?
한국에
한국에 가고 싶다고?
한국에
한국어로 말하고 싶다고?
한국어로 하고 싶어? 네, 미국이잖아, 여기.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랑 영어로 해야 돼.
아니, 아니,
영어로 해야 돼. 왜? 한국말 할 거야?
한국말 그잖아.
근데 친구 못 알아들으면 어떻게 할 거야? What did you say? 물어보면 어떻게 할 거야?
에이, 체리도 영어 잘하면서 영어만 쓰는 미국 아이들과 놀기 낯설었던 걸까요?
체리야. 자, 아빠 닦아, 깨끼 할까? 아빠 닦아, 깨끼 할까? 해야 돼. 아빠가 할까?
아이고, 미국 아이들과 어울리는 시간을 거부하는 체리. 이렇게 격하게 울면서 싫어할지는 몰랐는데요.
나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잖아. 체리야.
너무 크게 울어서 이때부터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사실 동네 어린이집에 아직도 자리가 없어서 대기를 걸어놓고 집에서만 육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마냥 기다리다가 사회성을 기를 시기를 놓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큰일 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체리 지금 미국 나이 2살, 한국은 지금 4살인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이때쯤 사회성을 좀 잘 집중해야 돼. 잘 키워야겠다. 빨리 약간 문제 생기기 전에 체리를 유치원으로 학교로 보내야겠다라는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급하게 알아보고 결국 저의 동네는 아니지만 30분 거리에 떨어진 어린이집에 바로 등록했어요. 그리고 등원 도시락 준비를 위해 한인마트를 찾았는데요. 도시락 재료를 사러 온 걸 눈치챈 건지 적극적으로 햄을 고르는 체리.
이거 아기 치즈 있어요. 알았어, 이거 하나 사줄게. 이거 하나 사줄게.
아기 치즈다.
치즈.
그렇게 어육 소시지 하나를 고르고 미국 마트에는 없는 오징어칩 과자도 하나 고르고 바나나 킥도 살까? 마님이 먹고 싶어하는 게장도 한 팩 사고 김밥을 사달라는 건지 어느새 체리 몸통만한 단무지도 골랐습니다.
이리 와서 앉아.
그리고 어느새 다가온 등원 전날 도시락을 싸준 뒤 신발을 신기는데요.
둘이 어디 가요?
학교 가요.
학교 갈 거야? 이렇게 도시락이 있어. 점심때 깨끼는 그거 먹을 거야. 좋아요. 하이파이브 해봐. 하이파이브.
맞아,
맞아, go! Say goodbye to Cherry. 여기 뽀뽀해줘.
어.
Good boy.
그렇게 왕제 배영을 받고 어린이집으로 나서봅니다. 등원 아침부터 부슬부슬 비가 내리는데요.
엄마 이거 오버서 깨끗해 이제.
왜 깨끗해 갑자기?
비가 오고 비가 세차하고 있어.
아.
비가 세차해주는 거라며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체리. 그 말을 들으니 자칫 우울해 보이는 등원길도 밝아 보이는데요. 태어난 이후로 평생 부모 품에만 있다가 처음으로 부모 품에서 떨어져 사회생활을 해보는 중요한 순간. 어린이집에 도착한 저는 긴장감을 열심히 감추며 체리를 차에서 꺼냅니다.
Cherry, you excited?
그런데 어린이집에 들어온 체리는 의외로 의젓한 표정을 지어보이더라고요. 이때는 체리 반응을 보고 어? 괜찮아 보다. 안 울려나 보다. 다행이다 싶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꼭 데리러 올게 라고 약속한 후 담당 선생님에게 체리를 안겨드렸는데요. 아이고, 어쩌나. 선생님 품에 안기자마자 울먹거리는 체리. 저희에게 다시 안기려는 듯 버둥거리는데요.
All right, we are gonna leave.
Thank you.
마음이 약해질까 저희는 서둘러 어린이집을 빠져나왔답니다. 하지만 저도 마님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체리가 전날에도 적응을 잘 하도록 사랑을 가득 담은 도시락을 사줬으니까요. 체리의 등원 첫날에 사준 도시락 반찬은 바로 향긋한 깻잎 계란말이. 며칠 전 한인마트에 가서 체리와 함께 가서 직접 골랐던 귀한 깻잎이랍니다.
일반 미국 맛 없어요. 네. 그래서 1시간 거리 운전했습니다. 왕복 2시간.
네, 그래서 미국 시골에 사는 저희에게는 평소에 먹기 어려운 귀한 한식 재료인데요. 그래서 도시락에 가득한 한국 깻잎 냄새를 맡으며 멀리서도 엄마 아빠 사랑을 느끼기를 바라본답니다. 요리를 하고 남은 귀한 깻잎은 오랫동안 싱싱하도록 바퀜 용기에 보관하는데요. 여러분은 이 용기 아세요? 저는 한국 장모님이 쓰는 거 보고 처음 알았는데요. 알고 보니까 한국 주부들 사이에서 유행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완벽하게 진공을 해줘서 보통 용기보다 더 싱싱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다고요. 처음 했을 때는 긴가민가 해서 일반 용기에도 놓고 비교해봤어요. 사실이라면 왕복 2시간 걸리는 한인마트에 자주 안 가도 될 테니까요. 한국에 사는 여러분에게는 흔한 재료지만 깻잎, 한국 고구마, 한국 과자 이런 거 사려고 왕복 기름값만 5만 원씩 지출해야 하는 게 미국 시골 생활의 큰 불편함이랄까요? 두부도 그중 하나라서 같이 실험해봤는데요. 일주일 후 한 번 열어보니 와, 정말 차이가 컸어요. 아직 싱싱하고 푸른 깻잎에 비해 시들시들하고 힘이 없어진 일반 용기 깻잎. 두부도 마찬가지로 무르고 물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건 물고기 같아요.
바퀜이 있었던 두부는 와, 아직도 단단하고 탱탱한 상태. 공기랑 습기까지 완벽하게 차단한다고 해서 한인마트에서 산 바나나 킥, 아니 금나나 킥도 넣어봤거든요. 그랬더니 며칠 지나서 꺼내 먹어봐도 바삭함이 살아있는 바나나 킥.
Now her banana snacks won't go stale. Yeah.
투명하니까 재료를 담으면 예뻐 보이기도 하고 체리가 떨어뜨리더라도 깨지지 않아서 안심되는 소재. 한번 써보니까 너무 괜찮아서 복잡한 냉장고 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몰래 냉장고를 모두 바퀜으로 정리해봤어요. 특히 냄새나는 식재료는 모두 바퀜에 넣었는데요. 아직도 입덧을 해서 냉장고 앞에서는 자동으로 코를 막는 마님. 어때요? 바퀜으로 정리해뒀더니 깔끔하게 정리된 냉장고. 모든 재료가 투명하게 보이고 무엇보다 냄새가 싹 사라져서 마님이 웃네요. 한번 봉지를 열면 산패될 수 있는 원두도 바퀜에 담아버리면 It won't go stale. 이렇게 편하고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 냄새가 강한 강아지 간식도 바퀜으로 진공 상태로 보관하면 마님도 행복하고 간식 먹는 왕자도 행복, 공주도 It didn't go stale. 아주 대만족. 그런데 그나저나 등원한 체리는 적응을 잘 하고 있을까? 걱정 중에 받은 선생님의 급한 문자.
When she's feeling overwhelmed, are there any specific activities or words that you can use to get her to engage so she can stay calm? 네, stay calm. 그러니까 체리가 calm하지 않다는 뜻이죠. 좀 패닉할 때 있나 봐요. 갑자기 아빠, 엄마, 뭐 나나 옆에 없어서.
그래서 서둘러 하원 시간보다 일찍 픽업하러 나왔습니다. 문자를 보니까 도서관에서 펑펑 울던 체리 얼굴이 자꾸 생각나고 걱정되어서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얼마나 울었을까? 도착하자마자 부랴부랴 달려가는데요. 어라?
Hey, Jay, hi, come on.
뭐죠? 쑥스러운 듯 뿌듯한 듯 미소 지으며 나오는 체리.
재밌었어?
Overwhelmed. Once she eventually calmed down, she had
학교 재밌어. 네, 요구르트 먹었어.
자랑스러워. 요구르트도
Oh,
peace.
먹었어?
okay.
And then nap time is a little bit of a struggle.
까까 먹었어. 까까 요구르트 먹었어.
Okay.
I think.
재밌었다는 첫마디로 간식 먹은 이야기를 종알거리는 체리. 걱정했던 것보다는 잘 적응하고 지내고 있었나 보네요.
We were nervous about today. It's her first day, so thank you.
Oh no, she did good. Of course.
재밌었어.
걱정했었다는 저의 말을 들은 건지 쑥스럽게 웃어 보이는 체리. 다른 미국 아이들과도 영어를 즐겁게 놀기도 하고 체리에게 큰 성장이 된 하루였나 봐요.
학교 재밌었어.
다행이다. 와, 진짜 재밌었어?
네.
네, 와. 질문 있는데 내일 또 학교 가고 싶어?
네.
헉, 진짜? 학교 또 가고 싶으네? 와, 내일 재밌게 신나게 놀겠네.
더 이상 등원이 무섭지 않은지 씩씩한 반응을 보이는 체리. 제가 선수 사준 깻잎 계란말이 도시락도 한몫했겠죠? 하원한 체리는 나나 집에 가서 등원 전날 얘기도 하고 커다란 파파 품에도 꼭 안겼답니다.
I go in my school.
You went to school.
이렇게 사랑을 받으니 내일도 그 내일도 멋진 어린이로 성장하는 체리가 될 것이 틀림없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예, 체리가 드디어 아기가 아니라 어린이가 됐습니다. 아, 좀 슬프네요. 그동안 저희는 아기 체리라고 불렀는데 이제 아기 체리라고 하면 와, 막 화를 내요. <laughs> 시간 진짜 빨리 갑니다, 여러분. 아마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체리는 그동안 훨씬 많이 성장했나 봐요. 진짜 아기가 아니어서 좀 뭔가 좀 슬프네요. 앞으로도 도시락을 열심히 사랑으로 사줘야겠죠? 그쵸? 내일은 뭘 사줄까요? 김 주먹밥? 맛있겠네요. 그쵸, 여러분? 네, 아무튼 바껜 덕분에 신선한 재료로 앞으로 맛있는 도시락을 많이 사줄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도 식재료를 오래 싱싱하게 보관하고 싶으면 바껜을 확인해 보세요. 와, 바삭바삭하네요. Thanks to the special container, my snack didn't go stale. 네, 여러분 오늘의 표현 go stale, 눅눅해지다. 영상 마지막에 예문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아, 진짜 맛있다.
오늘의 표현 눅눅해지다. Go stale. I left the bread out and it went stale. I left the bread out and it went stale. The coffee beans don't go stale if I put them in this. The coffee beans don't go stale if I put them in this. How do you keep cereal from going stale? How do you keep cereal from going stale? These crackers taste like they went stale. These crackers taste like they went stale.
내가 갔어.
먹지 마. 그냥 내가 치마 보고 싶어서 뭐해. 응, 치마 좀 보고 싶어서 뭐해. 잠깐 치마 벗을게. 엄마, 그래서 먹지 마. 엄마가 입혀줬잖아. 그래서 예쁜